네, 나머지 분들은 게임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오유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라인전이 이제 치중이 될 것 같은데, 상대 현재 그 나와 있는 걸 볼까요?
자,
레드 팀은 이제 자가라, 레이너, 첸, 티란데, 그리고 바이킹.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그리고 이제 블루 팀이 테사, 켈타스, 첸, 아, 가즈로, 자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 이,
조합은 레드팀이 약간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전투를 시작하자.
아,
레드 팀이 더 유리하게 보인다고 말씀하셨어요, 현재. 지금 양쪽에 음, 지금 신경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근데 이게 바이킹이 씨피유라서 블루팀이 인공지능이라서 이게 원래 라인을 나눠가지고 쳐가지고 경험치를 빨아줘야 하는데 저렇게 한 곳에 몰려있으면 되게 안 좋거든요. 자가라는 그래도 멀리서 딜이라도 하고 예, 이렇게 하는데 아무래도 그 인공지능 전에 인공지능 깨는 거에서는 레드팀이 우선 선택이
네.
고대 신단이 깨 신단을 차지해
좋지 않았나.
그 오육수님 그 마이크를 좀 더 입에 가깝게 대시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용기사를
예.
목소리가 예, 더 크게 선명하게 더 들려야 될 것 같아서. 자, 시- 어, 신단 활성화가 이제 십 초 남았어요. 지금 탑,
어, 자가라 잡,
기선제.
어, 그래도 퍼블이 나왔고요, 지금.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 너희의 것이다.
레드팀이 퍼블을 먹었네요.
예. 지금 어, 첸이 계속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킹이 두 명, 세 명이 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도망갔어요.
네, 인공지능은 피가 조금 많이 빠지면 바로 주변에 타버리니까.
아,
네.
그렇군요.
어, 이거 두 개 다 레드팀에서 먹으면 한 곳이라도 먹어야지 좀 안전하게 가는데, 첸도 지금 라인 밀리거든요.
예, 지금 자가라가 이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예, 방해했습니다.
아, 라밀리아님이 나서셨고, 이거 뒤에, 아, 예.
일단 가운데서 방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혼자서는 역부족이에요. 어, 아, 레이너가 지금 지원을 와봤지만, 아, 다시 후퇴하고 있습니다.
자가라가 첸이 탱커가, 아, 포지션이 탱커긴 한데, 초반에 물몸이거든요.
그, 예,
몸이 안 돼가지고, 싸움이 지네요.
음, 레벨을 좀 더 올려야 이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지금 가운데에서 용기사가 무참히 지금 공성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라인전이 되게 중요한 건데 확실히 지금 라인전 좋은 분 캐릭터들이 레드팀에 걸리는 바람에 픽싸움 자체에서 좀 먹고 들어갔어요, 지금.
음, 아까 처음에도 레드팀이 구성이 좋다고 하셨는데 그 지금
음. 그리고 지금
예, 특성이요.
용기사도 자, 원래 대문밖에 못 보시는데 지금 성패까지 위협할 정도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거거든요.
네.
이거 깨면 완전 이득이죠. 깼네요, 이거는.
예, 어, 전초 기지까지 지금 미드를, 미드 라인을 밀었습니다.
빨간 팀이 요새를 파괴했다.
지금 상진님은 지금 미드에서, 아, top에서 이제 계속 고전 중에 계시고요. 미드, 미드가 지금 앞마당이 밀리니까 블루팀이 이제
상진님이 두 명을 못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굉장히 잘하신 거죠. 첸, 첸이 블루팀 첸 플레이가 굉장히 돋보였다고 보- 보는 거죠. 킬은 뭐 이렇게 나왔더라도
아, 밀리긴 했지만 미드가
이게 벌써 특성 차이가 하나가 나고 있거든요. 레드 따라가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지금 레드팀이 칠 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어, 이거 따면? 아, 이거 땄어야 했는데 아깝네요. 켈타스가 살아서 받고,
예, 어, 지금 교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가라도 살아서 받고.
러브님은 퇴사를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랜덤으로 걸려가지고 지금 퇴사를 하고 계시고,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자가라를 잡지 못했습니다.
신단의 힘이 용기사가 석상 안에서 너에게 불어.
이번에 이제 용기사 신단이 또 활성화가 되는데, 어, 이십 초 남았어요. 이번에도 레드 팀이 가져갈까요?
이번, 이제 블루팀이 빨리 자리를 선점해야 돼요, 지금. 티란데가,
예, 성점은 이미 한 것 같아요. 본라인에서는. 근데 이제 바로 오죠, 방해하러.
네, 계속 지금 보면, 보테도 그렇고, 블루팀은 한 명, 그리고 레드팀은 두 명씩 있는데,
예.
고인을 풀어.
상단 같은 경우는 지금 인공지능이라서 거의 도움 안 된다고 봐야 하고, 레드,
아, 예. 지금 이, 여기 같이 가야 되는데, 아, 위험해요. 켈타스까지 왔습니다. 레이너, 레이너 죽었습니다. 지금 본라인도 레드가 먹었어요.
이러면 무난하게 용기사를 탈 수도 있는데 또 컴퓨터 자가라가 타는, 탈 것 같네요. 이걸 또
<laughs> 네, 컴퓨터 자가라가 성큼성큼 갔지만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첸이. 아, 여기 지금 본라인도 거의 밀렸어요.
아이고 큰일이네.
앞마당이 많이 밀렸고요. 또 용기사는 레드팀한테 넘어갔습니다.
컴퓨터 자가라도 너무 잘해주는데요. 아귀로 감싼 다음에 그 동안 용기사를 탔거든요.
예.
템을 아귀로 먹어버린 다음에.
블루팀의 바이킹은 지금 갈피를 못 잡는데 레드팀의 씨피유 자가라는 되게 플레이어처럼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
예, 그것도 지금 관건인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궁을 찍어버렸기 때문에 삼차가 성-
예. 아주 신나게 그냥. 야, 죽는 와중에 공격도 한번 하고 역할을 다 하고 갔습니다.
지금 레드팀 같, 레드팀 같은 미드 대문도 부시고 지금 보, 아, 봇에 있는 성체도 부셨거든요.
예, 예.
이만큼 여유가 있다는 거죠.
예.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미드랑, <coughs> 미드랑 봇라인을 동시에 밀어버린 레드팀입니다.
게다가 남의 블루팀 쪽 공성까지 노렸는데 상경님이
그나마 이제 top 라인이 안 밀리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레드팀이 지금. 바이킹이,
블루팀이 예.
바이킹이 레드팀의 그 자가라만큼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또 후반부 가면 펠타스가 있어가지고 레드팀이 더 유리해지거든요.
예, 지금 이제 십 레벨을 찍었어요. 블루팀도. 자가라 개거라기 찍고 채는 술통 구르기 찍었습니다.
특성은 어떻게 보나요?
아, 특성을 어, 같이 못 보시나요? 지금 제가 탭키 눌러서 이렇게 화면에 띄웠는데,
아, 이렇게 해서 똑같네. 알겠습니다.
예,
저도 자가라를 해본 적이 없어서.
곧 신단이 깨어날 것이다. 영웅들이.
자가라를 해보신 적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가라가 진짜
<laughs>
레드팀 자가라가 지금 두 명을 먹었거든요.
지금 이번 무대는 이제 top 라인에서 제가 한타 싸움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와중에 블루팀 라밀리아님이 정말 수통으로 잘 밀어가지고 펠타스
예, 예. 아, 살아남았습니다, 자가라. 오춘님 살아남았어요. 그냥 그 집 대문 앞까지 그냥 푸시를 하고 있는 레드팀입니다. 그 와중에 또 이제 신단이, 신단이 열렸는데 이번에도 레드팀이 가져갈 것 같아요.
힘은 이제 너희들의 것이다, 영웅.
아이고, 계속 용기사를 레드팀에서 너무 유리하게 하네요. 아무래도 라인
네, 이게 지금 라인에서 계속 밀리니까 좀 그 돌격병들이 계속 오기 때문에 섣불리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블루팀이. 이 용기사 그냥 막 들어와서 그냥 설치고 있네 이제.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뜻이죠.
하면 충분히 살아남아.
예. 지금 그냥 어그로를 끌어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켈타스가 궁을 썼어요. 어, 블루팀 힘을 못 쓰고 계속 밀리고 있는 형국인데요. 리밀리안의 첸 마저, 예, 죽었습니다, 현재. 예, 동시에 첸을 다 없앴고요, 상대팀에서.
이거 사실상 레벨 차이가 삼이나 나기 때문에
네, 그러네요.
거의 이거는 서렌해도 괜찮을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젠틀몬스터님 기 엄청 모으셔서 쏘셨는데 아이고.
예, 이번 판 끝, 이번 판이 끝나면은, 예, 멤버를 이제 여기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랜덤으로 뽑아서 자기가 못하는 캐릭터가 걸린 거가 이제 또 효과가 있긴 하겠지만,
네, 이것도 랜덤 픽이라서 아까 얘기하신 대로 손에 익은 캐릭이 걸리는 경우랑 안 하는 캐릭이 걸리는 경우랑 이게 또 갈리기 때문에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아이고, 이거 블루, 블루팀이 봇에서 두 명을 쫓았는데 전혀 위협이 되질 않네요.
네.
켈타스하고 테사다를.
레벨이, 레벨이 또 이에서 삼으로 벌어졌어요, 게다가.
네. 이거는 이제 특성이 두 개 차이고 켈타스가 십육을 찍었기 때문에 poking이 가능하거든요.
네. 눈을 말하던 켈타스의 십육 레벨.
네.
불기둥이 영웅들에게 살아있는 포탄을 적용합니다. 저게 이제 계속 불타면서 터지는 거 말, 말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불기둥만 맞추면 폭탄이,
추가 데미지가 이제 또 들어가는 거죠.
예, 폭탄이 공짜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거 정말 무섭더라고요.
예.
테사다르를 잡을, 있, 잡을 수 있을까요? 어, 집정관을 변신했습니다. 심층 사용했고요.
퇴사, LOVELIVE님이 못하신다고 하셨는데 생존 퇴사를 하신 거 보면 한번 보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지금,
술통으로 지금 퇴사를,
예, 구석에 모-, 몰아넣고 그동안 쌓인 화풀이를 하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블루팀의 이 라밀리안 선수가 어, 되게 플레이가 돋보이네요.
예. 지금 가문 속에 단비 같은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리밀리아님의 첸 플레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괜히 보면 끊어줄 사람이 필요한데 이거 트란데 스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저것도 무난히 살아갈 것 같이 보이.
네. 이 바이킹은 대체 뭐 하는 걸까요? 왜 집으로 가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켈타스의 poking 한 대를 맞고 계속 집에 가는 거예요.
폭딜 맞으면 계속 어, 어, 한 대 맞고 집에 가고 그 지금 상당히 안 좋은 <laughs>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한 대 맞고 집에 가고
상대방의 그 자가라는 알아서 용기사도 타고 성체도 부시고 역할을 다 해주고 있는데,
빼는 것도 잘 빼네요.
네. 아, 첸이, 첸이 혼자 지금 역부족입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막을 수가 없네요.
용기사 젠틀 몬스터님이 타셨고요. 어, 지금 밴시까지 불러왔어요. 지금 블루팀은 영, 적 영웅을 잡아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잡을 수 있, 있을 것인가? 예, 잡았습니다. 켈타스 잡았어요. 기어코. 집이 뭐 부서지건 불타건 상관없이 <laughs> 리밀리아님은 켈타스 잡는 데 집중을 하셨고요.
가운데
예, 지금 리밀리아님 술 마시면서 다시 집으로 가셨고요. 용기사는 예, 그냥 신나게
이제 첸
여기저기 지금 쑤시고 있습니다.
상준님도 이제 끊을 게 마땅히 없으니까 아주 신나게 막 술, 술 드시면서 들어가시거든요.
예.
너무 편하게 플레이하시는 상대 라밀리아님이랑은 플레이가 완전 상반되네요.
이 바이킹은 대체 왜 있는 걸까요? 그냥 이동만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예, 공격했어요, 지금. 다시 집에 갑니다. 아, 참, 네. 저런 플레이 보기도 쉽지 않은데, 정예 모드인 씨피유가 지금 저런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분 다른 방송에서 들었는데 픽스에서 거의 승리, 승리의 팔십 퍼센트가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씨피유가.
네, 이 픽싸움에서 처음에 지고 들어가가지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지금 현재 피, 픽이 랜덤으로 고르긴 했지만, 구성이 안 좋다는 얘기죠, 블루 쪽이.
자, 이제 블루팀은 레벨 이십까지 일 레벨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이제 굉장히 우세한 지금 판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냥 안전하게 가고 있어요.
네.
모험을 하지 않고.
확실한 승리를 가지겠다는 레드팀은 모습이 보이네요.
예. 그냥 이,
지금 맵도 보시면 캠프들도 다 빨간불이거든요.
예, 그렇죠. 이게 좀 즐기고 있는 거 아닐까요, 혹시? 충분히 밀 수 있는데 좀 더 이렇게, 이렇게 놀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금 레드팀 멤버들이.
급한 게 없죠, 레드팀.
예. 굉장히 편한 마음으로 지금.
<clears throat> 상진님도 지금 조상진님이 세 명을, 네 명이랑 지금 싸우는데도 죽지도 않고 삼
예, 지, 지금 한, 예. 지금 한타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 지금 두 명이 녹았습니다, 블루팀은. 세 명이 죽었고요.
팬을 끝까지 살아가지고 저렇게 딜하는데 블루팀은 벌써 세 명이 죽었네.
예. 탱의 역할을 했지만 상대방의 딜량이 더 많기 때문에 블루팀의 첸은 먼저 집으로 갔죠. 아, 이 바이킹 좀 되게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지금 캐릭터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바이킹 레이저나 불기둥 한번 맞으.
아니, 이거 그냥 지나가, 왜 때리고 가야지. 어, 지금 때리네. 예. 예, 이번 판은 레드팀이 블루팀을 상대로 이겼습니다. 그 역할에는, 예, 블루팀의, 예, 바이킹이 상당한 역할을 한 것 같아요.